안녕하세요. 뿌띠의 북토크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잘 돌보고 계신가요? 나의 몸과 마음의 상태는 어떤지, 나의 감정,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욕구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세요. 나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고 따뜻하게 하는 말과 행동을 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책 소개할게요. 내 안의 거인을 깨우는 일상 인문학 습관. 내면의 거울을 닦는 시간. 삼십 일 매일 읽기 습관. 김선화. 이분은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 비경쟁 독서 토론에 눈을 떴다고 합니다. 함께 모임을 하시면서 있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글을 쓰셨어요. 제가 관심이 가는 부분만 발췌해서 읽어드릴게요. 찌님은 지금도 우리 모임에 계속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제 눈과 손목에 무리가 와서 이전처럼 많이 읽고 많은 발췌를 남기진 못하지만 여전히 매일 읽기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시님의 글에서는 어른의 완고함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의식 있는 시민, 겸손한 지성인, 깨어있는 지식인, 믿을 만한 어른의 모습만 보입니다. 늘 존재만으로도 제게 큰 그늘이 되어주시는 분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읽어드린 이유는요. 저도 이 신님 같은 어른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세상에서 어른들은 많지만 실제 어른이라고 불릴 만한 어른이 있을까요? 어른 김장하를 보면서도 느꼈어요. 어른다운 어른은 누구일까요? 의식 있고 겸손하고 깨어있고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는 더욱 멋진 어른이 될 수 있도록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멋진 어른이 되어보자고요. 그 다음에 또 읽어드릴게요. 저는 읽는 것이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일이고 이 재미있는 일을 더 많이 하고 싶어 매일 읽기를 습관으로 만들었지만 처음 도전하는 분들은 독서 부담감을 덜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삼십 일 매일 읽기 습관 모임에서는 책 제목, 읽은 분량, 발췌 또는 단상을 톡으로 남기는 것이 원칙입니다만 아예 책 제목만 올려도 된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표지만 보아도 읽은 것이라 말씀드리고 자기 생각을 쓰는 게 부담스럽다면 발췌만 해도 괜찮다고 말씀드립니다.
발췌하려고 문장 하나를 고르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아예 한 페이지 정도 낭독을 해보라고 권하기도 합니다. 낭독을 좋아하는 저는 가끔 발췌 대신 낭독하는 목소리를 올리기도 합니다. 제가 낭독 파일을 올리면 따라서 몇몇 분들이 읽고 있는 책의 한 페이지 정도를 같이 낭독으로 남겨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면 익숙한 이름의 목소리를 들으며 얼굴을 상상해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소리내어 읽을 때 느끼는 특별한 감흥, 타인의 육성으로 울리는 책의 구절들, 독서의 즐거움이 하나 더 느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공유하는 것은 독서 부담감을 덜어내자, 그것과 낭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예요. 저도 책 읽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독서라는 것을 굉장히 부담스러워 했는데요. 조금이라도 읽고 독서의 끈을 놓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낭독을 하게 되면서 책을 더 좋아하게 됐거든요. 낭독을 하다 보면 문장 문장이 더 제 가슴속에 확 와닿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독서를 하다 보면 한 번 읽고 쑥 넘어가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낭독을 하다 보면 읽고 또 읽고 반복하게 되더라고요. 반복하면서 내 가슴속에 각인되는 부분이 있어서 낭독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낭독을 해보시면 새로운 즐거움이 하나 더 늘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같이 해보아요. 마지막 부분 읽어드릴게요. 인간만이 자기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존재입니다. 매일 책을 읽는 행위는 자신을 들여다보는 행위입니다. 저는 매일 책을 읽는 것이 내면의 거울을 닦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내면의 거울이 깨끗하면 세상을 좀 더 명료하게 볼 수 있고, 세상이 좀 더 명료하게 보이면 좀 더 지혜롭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인문학을 공부하는 습관 아닐까요? 이전보다 좀 더 나은 나가 되어가는 중입니다. 자신을 잘 들여다보면 세상을 잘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저 자신을 먼저 알아가려고 하고 있고요. 내가 성장하고 지혜로워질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독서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도 좀 더 나은, 좀 더 성장하는 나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